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2월 29일 계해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을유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후원해 주신 정회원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길운으로 정인운에 해당하여 시험에 합격하고 문서 업무가 처리되고 유산을 받고 부동산을 취득하고 정체된 일이 풀리고 주위의 도움을 받고 질병에서 회복되고 미혼자는 혼인할 수 있고 공부를 좋아하고 자각심이 뚜렷하여 대책을 세우고 명예를 회복하는 운입니다. 정인운에 죽을 위기에서 살아남고 죽음을 앞두고 귀인의 도움으로 살아나고 편재를 보면 가문이 평화롭고 부동산 거래에서 이익을 볼 수 있습니다. 정인과 편재운에 모친과 부친이 화합하여 재산이 늘어나고 횡재할 수 있고 부동산 거래에서 또는 사업 경영에서 이득을 보고 증권이나 복권이나 채권이나 유가증권에서 투기하여 횡재하는 운입니다. 월주 정인과 편재는 크게 존경받고 발전합니다. 정인과 비견운에 해당하여 재성이 많으면 모친과 유복하고 육친이나 친우와 공동사업을 하여 성공하고 남형제가 모친의 도움으로 공부하여 시험에 합격하는 운입니다. 길운으로 정인과 편인운에 해당하여 인성을 용신으로 하면 지략과 기회를 가지고 머리를 써서 장사하거나 기술로 사업을 하는 운입니다. 겁살운에 재난을 겪고 빼앗기는 운이라 피해야 하지만 몰입도가 강하므로 시험이나 선거나 승진에서 성취할 수 있습니다. 정인 겁살운에 문장력이 뛰어나고 학계에서 인정받고 공부하여 자격증을 받아 직업을 구하는 운입니다. 편재 겁살운에 큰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편인 겁살운에 역술계나 예술계에서 이름을 날리거나 외가덕을 볼 수 있는 운입니다. 불운하면 정인운에 문서로 인한 소송 사건을 겪고 사업자는 경영난에 허덕이고 부부생활에 문제가 있어 이혼수가 있고 가족 간 불화로 고부 갈등을 겪을 수 있고 정인과 편재운에 해당하여 사기를 당하거나 각종 투자에서 손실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복 형제를 모친이 감싸는 모습이고 모친이 나의 외도를 감싸는 모습입니다. 정인과 비견운에 해당하여 모친이 아우를 낳았으니 유산이 분배되고 모친으로 인하여 사기나 돌발 사고가 발생하거나 투자에서 손실을 보아 유산 분쟁을 할 수 있습니다. 시험이나 입찰에서 경쟁이 심한 운입니다. 정인과 편인운에 해당하여 생모의 유고를 의미할 수 있고 가정에 대한 반감이 있고 집에 대한 애착이 없어지고 부모를 떠나 고독해질 수 있고 본인이나 모친이 질병으로 입원하고 식신을 용신으로 하면 편인운에 실직할 수 있고 질병으로 고생할 수 있고 파산이나 사업 부진을 겪을 수 있는 운입니다.
불운으로 정인과 편인운에 진리와 도덕에 순응하던 사람이 불안하고 산만하고 권태를 느껴 오락 잡기에 빠질 수 있습니다. 겁살운에 관재 구설이나 대수술이나 병의 악화나 돌발 사고를 겪고 부동산의 강제 철거나 재산의 압류나 강탈을 당할 수 있고 상해나 부상으로 수술을 받거나 재산으로 인한 급질이나 돌발 사고나 관재 구설이나 가정 불화를 겪을 수 있고 간통이나 불륜으로 미혼자들은 혼인 문제가 발생하거나 자녀의 유괴 사건이 발생할 수 있는 운입니다. 편재 겁살운에 부친으로 인하여 재정의 어려움을 겪을 수 있고 장성살을 보면서 관성이 없으면 도벽이 있을 수 있습니다. 불운으로 비견 겁살운에 남자에게 돈을 빼앗길 수 있고 육친이나 친우와 단절하여 고독할 수 있고 편인 겁살운에 도용, 표절, 위조와 연루될 수 있는 운입니다. 그럼 권고사항으로 겁살운에 자신의 능력이 없으므로 절제하며 항상 보완시키려는 노력을 하며 정도를 걸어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회원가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